봄 이사철을 앞두고 일찌감치 이삿짐 계약하시는 분들 많죠. 그런데 최근 이사 비용을 비교해주는 이른바 비교 사이트를 이용했다가 피해를 보는 사례가 늘고 있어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최은호 기잡니다.
사십 대 주부 김 모 씨는 최근 이사를 준비하다 황당한 일을 겪었습니다. 이사 비용을 아끼기 위해 인터넷 견적 비교 사이트에서 여러 업체를 소개받은 김 씨. 견적 비용이 가장 저렴한 모 업체와 계약해 계약금 이십만 원을 건넸는데 이삿날을 앞두고 업체가 갑자기 잠적했습니다.
정말 이게 당일날 닥쳤으면은 이쪽에도 위약금 저쪽에도 위약금 계약 위반이에요. 그거를 진짜 닥쳤다고 생각하면 막 지금도 막 떨려요.
문제는 비교 견적 사이트의 허술한 업체 관리였습니다. 업체의 진위 여부를 확인하는 절차 없이 일정 금액의 광고비만 받고 등록을 시켜왔던 것. 그 사이 이 유령업체는 견적을 의뢰한 고객에게 접근해 계약금만 받고 잠적한 겁니다.
음, 글쎄요. 저희도 이런 경우는 처음 당하다 보니까, 예, 그 대부분의 업체들이 여태까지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. 근데 대부분의 그 영세업자잖아요. 먹고 살기 바쁘신 분들이라서 보니까 사업자를 보내달라고 하니 차일피일 미루시는 것밖에 없고.
현재까지 확인된 피해 사례는 대전과 세종에만 모두 일곱 건. 해당 업체는 많게는 칠십만 원까지 계약금을 받은 뒤 종적을 감췄습니다.
인터넷으로 업체를 계약하실 때에는 반드시 등록된 업체인지 실제로 영업을 하는지 반드시 확인하시는 주의가 각별히 필요합니다.
본격 이사철을 앞두고 유사 피해 사례가 잇따를 것으로 보여 주의가 요구됩니다. TJB 최은호입니다.